이번 영상에서는 스토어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스토어란 가게를 뜻하는 용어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판매하는 일종의 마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켓, 상점이라고 표현을 했기 때문에 앱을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돈을 지불하고 앱을 설치해야 한다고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무료 앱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유료를 사용하시기 전에 무료로 먼저 설치해서 경험을 해보고 괜찮다 싶으면 유료 앱을 구매하셔도 됩니다. 스토어는 스마트폰의 운영체제나 제공하는 통신사에 따라서 여러 스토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플레이스토어, 앱스토어, 원스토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플레이스토어는 미국의 구글에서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마켓을 플레이스토어라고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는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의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앱스토어는 애플사에서 아이폰 사용자에게 제공하는 애플리케이션 마켓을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원스토어는 국내 이동통신 3사인 SK텔레콤, KT, LG U+와 네이버의 통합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마켓을 말합니다. 원스토어에서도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프로그램을 내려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소개해드린 세 종류의 스토어 이외에도 다른 스토어들이 있기 때문에 스토어에 대한 정의를 정확히 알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안드로이드 폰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스토어도 플레이스토어를 기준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로그인이 가능한 구글 계정이 있어야 합니다. 구글 계정이 없는 경우에는 2번에서 안내하고 있는 순서로 구글 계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여기 있는 순서는 폰마다 다르기 때문에 비슷한 메뉴를 찾아서 순서대로 진행해 봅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의 설정 메뉴를 선택하고 계정 및 백업 메뉴를 터치합니다. 계정 및 백업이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고 계정 및 동기화 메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계정을 선택하고 다음에 계정 추가를 선택합니다. 그러면 여러 계정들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구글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계정 만들기를 선택하고 본인 계정을 선택하면 구글 계정을 만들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갑니다. 순서에 따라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오프라인상에서 만난 분들 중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실행을 하면 화면이 열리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구글 계정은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계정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스마트폰을 활용한다는 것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다양한 앱들을 설치하고 그 앱들을 활용해서 좀 더 스마트한 생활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러한 앱들을 설치해 주는 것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이기 때문에 그 기본이 되는 구글 계정은 반드시 만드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찾는 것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바탕화면에 지금처럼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이 바로 보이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구글 폴더를 찾아서 터치합니다. 구글 폴더가 열리면 아이콘 중에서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찾아서 터치합니다. 여기서는 홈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홈화면으로 이동하고 플레이스토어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플레이스토어 화면이 열렸습니다. 플레이스토어의 전체적인 화면 구성을 보겠습니다. 왼쪽 상단에 가로의 세 개선은 메뉴를 말합니다. 메뉴에 빨간 점이 보이는데 이 빨간 점은 항상 보이는 것이 아니고 어떠한 알림이 있었을 때 이렇게 빨간 점이 표시됩니다. 가운데 이 부분은 검색어를 입력하는 곳입니다. 스마트폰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중에는 검색어를 직접 입력할 때 키보드가 화면에 보이지 않아서 검색어를 입력하지 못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았습니다. 이러한 경우는 플레이스토어 화면에서만 있는 일은 아니고 입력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는 반드시 터치를 해야 화면에 키보드가 표시됩니다. 그리고 터치를 하게 되면 검색어를 입력하는 부분에 커서가 깜빡거리기 때문에 키보드를 이용해서 검색어를 입력하면 됩니다. 간혹 가다가 검색어 입력하는 부분에서 커서는 깜빡거리는데 화면에 키보드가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커서가 깜빡거리고 있더라도 다시 한번 터치합니다. 그러면 키보드가 나타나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검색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마이크는 검색을 할 때 음성으로 입력하시면 편리합니다. 오른쪽의 동그라미는 플레이스토어에 로그인한 계정을 말합니다. 그리고 제일 아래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래를 보면 게임, 앱, 영화, 도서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이 네 메뉴 중에서 도서 메뉴가 파랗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선택된 메뉴는 파랗게 표시됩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이 네 메뉴를 선택할 때마다 선택한 메뉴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바로 위의 내용이 바뀝니다.
그리고 하단에서 선택한 메뉴에 해당되는 내용으로 제일 상단에 검색어 입력하는 부분의 내용이 다르게 표시됩니다. 하단에 있는 메뉴 이름을 보면 메뉴 이름이 어렵지 않습니다. 게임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게임 메뉴를 터치하면 되고, 앱 관련한 내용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앱을 터치합니다. 영화 관련한 내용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영화 메뉴를 터치하면 되고, 도서 관련한 내용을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도서 메뉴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물론 하단에 게임이나 앱을 선택했을 때 상단에 검색어 입력하는 난을 보면 앱 및 게임을 검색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하단에서 게임이나 앱 둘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고 게임이나 앱 관련된 내용을 검색어로 입력하고 검색하셔도 됩니다. 검색어 입력란 바로 아래에 보면 추천 메뉴, 인기 차트 메뉴가 있는데 이 부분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으로 밀어보면 오른쪽에 보이지 않는 메뉴들이 표시됩니다. 이러한 메뉴를 이용해서도 검색어를 입력하지 않고 간단하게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퀴즈 관련된 내용으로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퀴즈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퀴즈 관련된 화면으로 내용이 바뀌고 여기에서 다시 세부적인 내용으로 다시 한번 선택할 수 있도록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카테고리를 터치해 보겠습니다. 카테고리 화면이 열리면 아래에 여러 카테고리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보이는 것 이외에도 보이지 않는 내용이 더 있기 때문에 화면을 위로 올리면서 어떠한 카테고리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화면을 올려보다가 관심 있는 카테고리가 나오면 해당 카테고리에서 터치합니다. 터치한 카테고리 내용이 표시됩니다. 맞춤 추천 관련한 앱들이 표시되고 프리미엄 앱들도 표시됩니다. 생산성 관련한 앱들도 표시돼서 이 화면에서도 위로 올리면서 어떠한 내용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각각의 또 다른 카테고리에는 이렇게 오른쪽에 화살표 표시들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 해당 카테고리로 다시 한번 세분화가 됩니다. 지금처럼 플레이스토어에서 검색어를 입력해서 앱을 검색하지 않고 카테고리를 선택해서 앱을 선택해도 다양한 앱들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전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 왼쪽 상단에 왼쪽 화살표를 터치합니다. 카테고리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여기에서 다른 메뉴를 이용해서 검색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밀어봅니다. 관심 있는 메뉴가 보이면 해당 메뉴를 터치해서 내용을 검색합니다. 지금은 스마트폰 오른쪽 하단으로 이동해서 취소 버튼을 터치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이용하다 보면 이러한 질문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카테고리나 어떠한 메뉴를 선택해서 검색하지 않고 검색어를 입력해서 검색하고자 하는데 검색어를 입력하는 부분이 사라져서 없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는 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아래로 내려줍니다. 그러면 상단에 다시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는 부분이 나타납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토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구글 계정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고 기본적인 플레이스토어 화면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